자, 이천십오 학년도 구월 평가원 사회문화 문제입니다. 육 번 문제고요. 문제에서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나와 있죠. 관점이라고 얘기한다면 기능, 갈등, 그 다음 미시, 그 다음 상징적 상호, 상징적 상호작용, 교환이론, 이렇게 네 가지의 관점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한번 가볼게요. 갑은요, 성역할 분담이 남성이 가부장적인 지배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여성의 역할을 육아와 가사노동의 틀 안에 묶어놓은 결과라고 이야기를 했죠. 그러면 이거는 성역할 분담에 대한 것을 갈등론적인 관점에서 파악하고 있다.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을이에요. 아니야, 남성은 직장 일을 하고 여성이 가사일을 맡는 것은 성 역할을 상호 보완적으로 분담하는 거래요. 이건 사회적인 필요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기능론적인 시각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. 자, 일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. 사회규범이 지배 집단의 합의를 통해서 형성이 된다. 전형적인 갈등론이고요. 합의라는 표현 때문에 이걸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죠. 전체 글을 읽어보셔야 되고요. 현재 누구만 합의한 상태냐면 지배 집단만 합의한 상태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지배 집단의 합의를 통해서 형성된다. 요거는 현재 갈등론 내용이고요. 자, 이 번이에요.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의미부여를 중시하는 것은 상징적 상호작용론의 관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. 삼 번이에요. 사회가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려고 하는 속성을 가진다. 요거는 사회가 스스로 균형을 유지하려고 한다. 바로 기능론적인 속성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갈등론의 관점과는 배치되는 내용이라고 보실 수 있겠죠. 사 번이에요. 을의 관점은 갑의 관점과 달리 사회가 현재의 불평등한 구조를 정당화하는 수단. 사회화가 현재의 불평등한 구조를 정당화한다. 지배계급이 자기들에게 유리한 꼼수를 부린다. 이런 의미라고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요거는 갈등론적인 시각일 거고요. 오 번이에요. 갑과 을의 관점은요. 모두 개인의 행위에 미치는 사회 구조의 영향을 굉장히 크게 보는 거시적 관점이기 때문에 간과한다고 설명하면 안 되겠죠. 개인과 개인의 행위가 사회 구조에 미치는 사회 구조의 영향을 현재 간과하는 건 미시적 관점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요. 현재 이 문제의 정답은 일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한 관점 문제는 워낙 공무원 시험에서도 많이 출제가 되는 유형이기 때문에 내용을 좀 정확하게 파악해 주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자, 저희 정답은 일 번, 육 번 문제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